안녕하세요. 대충대충 다육아저씨입니다. 자, 오늘 또 금요일인데 다육이 한번 소개해 드려 볼게요. 자, 첫 번째 보고 계시는 요 놈은 굉장히 매력 있죠. 가격도 굉장히 매력 있습니다. 가격이 5,000원이에요. 5,000원이고요. 이름은 마블금입니다. 마블금인데 이제 색금은 아니고 이렇게 울퉁불퉁해지는 그런 형식의 금이고요. 굉장히 매력이 철철 넘치는 아이인데 이렇게 사각분에 넘치는 사이즈에 이렇게 보세요. 명확하게 금이 들어가 있는 마블금이고요. 자, 오늘 첫 번째로 보여드린 마블금의 사이즈는 약 10cm 정도 보시면 돼요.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약 10cm 정도 훌륭한 금 첫 번째 보셨고요. 자, 요거는요, 이제 창종류인데 실생으로 뽑아 올린 마리아 실생입니다. 마리아 실생인데 가격이 너무 이뻐서 한번 소개해봐요. 요렇게 여기도 있고요, 저쪽에도 있어요. 자, 실생 마리아고요. 가격은 4,000원입니다. 선물하기도 참 좋을 것 같고요. 사이즈도 작지 않아요. 4,000원인데 거의 얘도 한 10cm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자, 실생이다 보니, 자, 사이즈 한번 정확하게 체크해 드릴게요. 뭐 한 9cm, 10cm 보시면 되겠네요. 실생이다 보니까 얼굴들이 조금씩 조금씩 다른 모습 볼 수 있고요. 혹시라도 어떤 스타일이 좋은지, 뭐 이렇게 빨간색이 좋은지 초록색이 좋은지 주문하실 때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요거는요, 가격 보세요. 7,000원인데요. 사이즈가 너무 좋고 얼굴도 굉장히 다부집니다. 뭐 키 높이가 뭐 거의 한 17, 8cm까지 나오고요. 목대도 굉장히 좋은데 7,000원이고요. 이름은요, 우주목이에요. 우주목이고요. 요렇게 카페 같은데 가보면 이런 우주목들이 토분에 이렇게 심어져 가지고 있는데 7,000원이면 굉장히 분위기 전환하고, 이거 보세요. 이거는 가지가 5개나 이렇게 목대 제가 확인해 드릴게요. 색감도 아주 이쁘게 물들었어요. 가격도 좋고요. 자, 우주목 중품입니다. 중품. 자, 소품 아니고 중품 가격 7,000원 소개해 드리고요. 자, 그 다음은 이제 춥스철화인데요. 춥스철화가 굉장히 얼굴이 단단하게 굳어져 있어서 제가 한번 보여드립니다. 요 춥스철화 가격은 8,000원이고요. 아주 좋습니다. 형태가 이렇게 둥근형이 있고요. 이렇게 철화 자체로 꼬임을 보이는 형이 있고요.
자, 쌩얼이 이렇게 달려있는 춥스 철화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요즘엔 이제 그 철화에 쌩얼이 있는 걸 많이 선호하다 보니까 요 사이즈는 한 10cm 나오네요. 한 10cm 정도 나오고요. 자, 본인이 원하는 스타일이 이렇게 둥근형인지 아니면 일자형인지 요런 것들 남겨주시면 저희가 택배 배송할 때 최대한 참고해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쌩얼이 있는 게 좋아요 라고 뭐 문자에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냥 편안하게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춥스 철화였습니다. 자, 다음은 마디바인데요. 마디바가 가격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이거 지금 화면으로 보시면 사이즈 가늠하실지 모르겠는데 사이즈가 아주 좋습니다. 근데 가격이 6,000원. 제법 오래돼서 주름도 많이 올라왔고요. 색깔도 울긋불긋 한 색깔을 띠고 있습니다. 사이즈가 뭐 거의 한 12cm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2cm면은요 굉장히 큰 사이즈고요. 요거가 마디바인데 가격이요 6,000원이에요. 잎장도 이렇게 촘촘하게 아주 잘 붙어 있고요. 마디바 외두입니다. 저 뒤쪽 보면 마디바 대품 한번 소개해 드려 볼게요. 마디바 이거는 외두 주문하실 때 5번 마디바 라고 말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음 갈게요. 아, 이거는 본의 아니게 이제 화면이 좀 작아져 가지고 제가 이제 예, 일단 조금만 작게 보고 계세요. 자, 천녀검입니다. 아, 이 5만원짜리를 소개하는데 화면이 작아져서 어떡한데. 자, 천녀검 그래도 보일 건 다 보이네요. 자, 천녀검이고요. 촉수가 굉장히 좋고 거의 얘가 또 중품 스타일에 한 20cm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수량이 죄송스럽지만 4개 뿐이네요. 전체적으로 4개의 수량 중에 발송될 것이고요. 사이즈는 거의 19cm 나오네요. 19cm 나오고요. 좀 보시다 보면 화면 좀 넓혀질 거예요. 자, 조금만 참고 보시면, 자, 요렇게 천녀검 가격 조금 제가 할인을 해서 5만원입니다. 이게 천녀검이 정상가가 한 뭐 7만원, 6, 7만원 정도 선인데 아주 소소하게 한번 할인가로 적어봤습니다. 자, 다음은 이 카시오 적금까지만 좀 이렇게 작은 화면으로 볼게요. 카시오 적금 굉장히 발톱이 아주 싸납게 세워져 있고요. 요렇게요. 자, 보통 이거는 이제 카시오 적금이라고 하는데 그냥 카시오라고 보셔도 무난할 정도로, 예, 카시오 적금 형태보다 카시오 카시오라고 그냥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카시오고요. 가격 6,000원이고요. 가격은 6,000원에 군생입니다. 기본 사각분에 심어져 있는데 그렇다면 사이즈가 약 한 8cm 정도는 나올 것 같아요. 기본 사각분에 꽉 차 있는 모습 볼 수 있고요. 발톱 한번 자랑합시다. 이야, 싸납네요. 아, 이제 화면 돌아왔습니다. 화면 돌아왔고요. 요거는 이제 다크 오팔인데요. 다크 오팔인데 가격이 5,000원이에요. 다크 오팔이 원래 이렇게 좀 동그란 형태로 뭉쳐있는 애들이 가격이 뭐 10,000원 이상 하잖아요. 요즘 뭐 싸졌다 싸졌다 해도 다크 오팔 가격이 그렇게 많이 내려가지 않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거는 작은 사각 화분입니다. 사이즈가 조금 작아요. 사이즈가 거의 한 6cm 정도 되는 아이고요. 자, 작은 아이 구입하셔서 크게 키우는 맛도 있잖아요. 다크 오팔 가격도 작습니다. 5,000원이고요. 다크 오팔이 지금 다크 오팔이 8번이죠. 자, 8번 다크 오팔 가격 5,000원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이제 조금 멋지게 한번 갈게요. 요겁니다. 요거 마디바인데요. 자연 군생이고요. 막 5두 4두짜리도 있고요. 기본적으로 요렇게 4두 이상 형성하고 있고요. 5두짜리도 있습니다. 6두는 안 보이네요. 4, 5두 기준으로 나가고요. 마디바 대품 주문하실 때 대품이라고 하시면 되고요. 요즘에는 이렇게 쇼핑을 하시는 그 형태가 조금씩 바뀌는데 요즘에 이렇게 큰 대품들을 많이 구입하시는 모습 볼 수 있고요. 이렇게 대품들 화분 조금 투자하셔서 멋진 화분에 심어 놓으면 이렇게 뿌듯하잖아요. 자, 그런 느낌 만끽하실 수 있을 만한 대품입니다. 마디바 40,000원 소개해 드렸고요. 귀여운 거 하나 갈게요. 귀여운 거 갑자기 귀여워졌습니다. 달맞이요. 달맞이 군생이고요. 달맞이는요, 얼굴을 이렇게 자세히 보고 있으면 너무 귀여워요. 보세요. 너무 귀엽죠. 그리고 약간 소녀 같은 느낌이 좀 있습니다. 빨갛게 끝이 이렇게 부끄러움을 타고 있으면서 약간 소녀, 부끄러움 수줍음 많은 소녀의 모습 같다고 제가 비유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이즈는 약 7cm 정도, 7에서 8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7에서 8, 8에서 7. 달맞이 가격 군생 8,000원이고요.
이렇게 초록색이 보이다가 이제 꽃 보세요. 꽃. 이야, 달맞이 귀엽습니다. 이제 빨갛게 빨갛게 물들었습니다. 얘는요, 근데 물이 들었다기보다 원래 좀 빨개요. 원래 기본적으로 원래 색은 녹색인데 물이 너무 잘 들어요. 너무 잘 들어서 샤포테고요. 가격 이제 요 작은 사각 화분에 있는 요 가격이 6,000원 형성되어 있네요. 샤포테 외두입니다. 얼굴 하나짜리 이렇게 작은 거 말고 이렇게 꽉 차 있는 걸로 보낼 거고요. 가격 6,000원에 이렇게 빨간색 한번 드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사이즈는 대략 한 6, 7cm 정도 보시면 무난할 것 같아요. 샤포테 6,000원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면 이제 요거는 라탐인데요. 라탐 중에 철화고요. 자, 철화는 항상 제가 설명하는 건데, 자, 취향이 있잖아요. 각자 본인들이 원하는 스타일이 있으니까 요렇게 쌩얼이 들어간 걸 좋아하신 분들은 쌩얼 포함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고요. 또 이렇게 철화로만 된 거를 좋아하시면 자, 철화로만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알아들을 수 있게 아무렇게나 문자 주시면 됩니다. 라탐철화 기본 사각 화분에 들어있는 가격 6,000원짜리 소개해 드리고요. 사이즈는 한 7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이제 많은 수량 중에 원하는 스타일대로 최대한 사이즈 좋고 단단한 거를 제가 골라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음 보겠습니다. 다음은 라울금입니다. 제가 어제도 라울금 한번 소개해 드렸는데 조금 사이즈 더 좋은 아이 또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사이즈가 좋고요. 밥이 많고요. 가격은 조금 더 비싸고요. 자, 라울금 15,000원인데 시세 대비 비싼 느낌은 아닌데 어제는 10,000원짜리가 보통 얼굴 4개 뭐 요 정도였잖아요. 4개 많으면 5개. 오늘 얼굴 굉장히 풍성하고요. 라울금 자연 군생입니다. 커팅해서 군생 만든 아이들 아니고요. 이렇게 자연적으로 군생된 라울금입니다. 라울은 금이나 그냥 라울이나 가격이 비슷한 것 같아요. 조금 비싸죠, 라울금이. 자, 요런 올금도 포함되어 있는 애들도 있고요. 자, 라울금 가격 15,000원 소개해 드렸고요. 자, 라울금 사이즈는 대략적으로 한 12, 3cm 정도 보시면 됩니다. 그 정도 보시고요. 요렇게 다글다글 속에서 자구 올라오는 모습 볼 수 있고요. 자, 한 개만 더 소개하고 오늘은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주문 주신 분들은 토요일, 일요일 제가 잘 선별해서 월요일 날 일괄 배송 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음 볼게요. 파키포리아 소개 한번 드렸었는데 요것도 이제 사이즈가 좀 더 좋은 게 있더라고요. 다른 데서 이제 들어온 건데 파키포리아 가격 7,000원이고요. 촉은 무수히 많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뭐 촉이 기본적으로 뭐 5두 6두 뭐요? 두수 얘기 안 할게요. 자, 수량 많이 나가면 두수가 줄어들 수도 있으니까 요런 정도. 자, 기본 요렇게 4두 목대 굵고요. 화분 크고요. 자, 요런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7,000원이고요. 자, 오늘 사이즈 마지막으로 사이즈 10cm 정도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우측 상단에 전화번호로 주문 주시면 됩니다. 무료 배송은 60,000원인 거 앞부분에 설명드렸고요. 자, 입금하신 분 순으로 저희가 선택하니까 자, 빠른 입금 해주시면 굉장히 굉장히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파키포리아 끝으로 여기까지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